자, 오늘은 차귀도에 들어와 봤습니다. 아, 염소굴 포인트에 내렸는데요. 오늘 너울이 좀 있네요. 바람이 북풍이고 해서 너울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저쪽 바로 옆에는 이 고령묘죠. 고령묘 있고, 여기부터 이렇게 이제 염소굴 포인트인데요. 아, 왜 염소굴이냐면은 이 뒤쪽에 이렇게 굴이 있어요. 어, 비도 피할 수 있는 굴이 있어서 염소굴이라고 포인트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약간 경사가 있고, 그래서 이 너울이 좀 심할 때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 좀 너울이 있네요.
이곳에서 오늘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설의바다 비단입니다. 어, 오늘은 차귀도에 들어봤습니다. 오늘 지인 형님들 세 분과 아, 차귀도에 들어왔는데요. 염소굴에 들어왔어요. 네 명이 이제 같이 함께 낚시를 하기로 해서 네, 염소굴로 왔는데 오늘 북풍이 좀 많이 불어서 너울이 좀 세네요. 어, 조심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계속 날물이어서 어쨌든 이곳에서 한번 오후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장비는 로드는 L대, 그리고 라인은 아, 일 점 오 호, 그리고 아, 목줄은 일단 일 점 오 호 걸었어요. 그리고 찌는 제로찌로 하고요. 그리고 바늘은 일단 사 호로 출발합니다. 너울이 세서 멀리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오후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너울이 생각보다 좀 많이 세네요. 아, 좀 아까 와서 밑밥을 먼저 쳐보니까 일단 잡어하고 같이 많이 뜨는 것 같더라고요. 작은 벵에돔들도 뜨는 것 같고요. 바람이 맞바람이긴 한데 크게 상관없습니다. 와, 잡어가 너무 많은데? 조금 멀리 치니까 새우 사러 오네. 음, 너울이 많이 쳐서 이 앞쪽을 잠깐 노려봤는데요. 생각보다 앞쪽에서 잡어가 많네요. 조금 멀리 쳤습니다. 아, 지금 제로찌에다가 아, 저수공 아래 지파이프를 하나 물렸는데요. 앞에 방탄류하고 이 용성조류 때문에 찌가 빨리 잠기네요. 어, 목줄하고 이 원줄을, 찌를 같이 끌고 들어가는 용성조류도 심한 것 같습니다. 조금 아래쪽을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왔는데요.
형님, 아래에서 물어, 아래. 어. 자, 일반 벵에돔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삼십 정도 되겠는데요. 아, 수온이 따뜻하네요. 아, 삼십이네요. 아, 지금 아래쪽에서 입질을 받았거든요. 자, 일반 벵에돔입니다. 자, 아래쪽에서 지금 입질 받았는데요. 한 수심 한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내려와서 입질을 받은 것 같습니다. 한 삼십이 정도 되는 일반 벵에돔이네요. 멋있네요. 지금 상층엔 잡어들이 좀 많고 밑밥을 앞에 주면서 어차피 방탄유 맞고 밑밥은 나가니까요. 밑밥을 앞쪽에 주고, 아, 투척은 찌는 캐스팅은 조금 뒤쪽으로 한 삼 미터 뒤쪽으로 해서 천천히 가라앉혀서 아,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다시 시작해 볼게요. 어, 형님 죄송합니다. 아, 부시리가 걸렸어. 어, 죄송합니다. 아, 부시리.
찾았어?
예. 아, 부시리한테 부시리가 있긴 있네요. 아, 부시리가 이쪽은 조금 덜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주 부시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상대적으로 이제 방어덕이나 어, 지시리 쪽보다는 좀 이쪽이 수심이 얕고 해서 좀 부시리가 덜하긴 한데요. 그래도 있네요.
너울이 오늘 좀 있네요. 아, 북풍이 불어서 그런지 너울이 좀 셉니다. 음, 지금 밑밥을 치면 위에 잡어가 뜨는데 입질이 지금 아래쪽에서 오고 있어요. 아, 제로찌를 쓰고 있어서 일단 지포 봉돌을 조수고무 아래 물렸고요. 바늘 위에 지 세븐 봉돌 하나 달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뒷줄 잡으면서 천천히 내리고 있습니다. 어이, 부시리 다닌다, 형님. 부시리 왔다 갔다 하네. 아, 너도 부시리냐? 아, 부시리 같은데? <laughs> 와, 부시리, 씨. 너무 많네.
부실이야?
예. 제가 꽤 가는데, 뭐. 아, 부시리가 상당히 많네요. 아, 연타로 부시리 두 마리를 걸었는데요. 어, 사이즈가 꽤 큰가 봅니다. 아, 부시리가 지금 이 앞에까지 보이네요, 부시리가. 부시리가 이렇게 있으면, 어, 어쨌든 바닥에서 문다고 봐야죠. 아, 상층에서 지금 부시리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음, 그 덕분에 이제 지금 앞쪽에 잡어들도 다 사라졌어요. 부시리가 이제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지금 물은 이 우측으로 가고 있는데요. 바로 앞에 쪽은 우측으로 가지 않고 바깥쪽으로 지금 빠져나가고 있어요. 뻗어 나가서 우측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잡어가 없어서 발 밑에 찌를 투척하니까 이제 천천히 밖으로 뻗어 나가고 있어요.
아, <laughs> 아, 엄청 밑으로 파고드네요. 이것도 사이즈가 한 삼십, 한 사 되는 것 같네요. 자, 한 삼십사 정도 되는 벵에돔인데요. 일반 벵에돔입니다. 자, 한 삼십사 정도 되는 벵에돔입니다. 음, 지금 거의 바닥에서 무는데요. 부시리가 지금 상층에 막 다니니까 바닥에서 계속 무는 것 같아요. 아, 찌를 바꿨습니다. 물이 좀 빨라지고 해서 쓰리제로를 달고 조수고무 아래가 아닌 바늘 위에 지 세븐 하나 달아가지고 천천히 내리고 있는데 거의 바닥층에서 가져갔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시리가 좀 많네요, 생각보다. 좀 빨리 가라앉혀서 아, 바닥측에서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뒷줄을 잡아주면서 어, 속도를 조절하는 게 훨씬 효과적인 것 같아요, 지금은.
또 박사는 맛.
아, 아니에요? 이쪽은 오면 바로 이 앞쪽으로 붙어요. 이렇게. 이쪽은 오면 바로 이 앞쪽으로 붙어요. 이렇게.
자, 일반 뱅에가 또 한 마리 나왔네요. 요건 좀 사이즈가 작은 것 같은데 한 삼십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삼십일, 이? 자, 삼십일, 이 정도 되는 일반 벵에돔입니다. 역시 아래층에서 내려 나오고 있어요. 부시리가 상층에 있어서 계속 좀 빨리 내려와가지고 어느 정도 삼, 삼 미터 내려가면은 뒷줄 잡으면서 천천히 내리고 있는데요. 아, 원줄을 시원하게 가져가네요. 아, 부시리 같은데요? 부시리 새끼들 진짜. 아, 부시리 너무 많네. 조금 멀리 흐르니까 바로 부시리. 부시리가 지금 상당히 많아요. 조금 장타를 치면은 여지없이 부시리가 물어주네요. 아, 부시리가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아, 상층에도 있고 지금 좀 아래까지 바닥까지도 내려봤는데 바닥에서도 지금 부시리가 입질을 했거든요. 지금 바로 앞에 부시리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니 지금 바닥에서 물죠. 물어도 바닥에서 나와요. 근데 바닥에서도 부시리가 나오니까 물이 지금 우측으로 계속 가니까 이제 고령류에서도 찌가 이렇게 계속 흘러오거든요. 줄이 결국은 나중에는 한 군데에서 다 만나죠. 물이 조금 생각보다 좀 빨라졌어요, 지금. 자, 왔습니다. 아, 바로 앞쪽으로 이 파고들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빨리 랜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 아, 사이즈가 다 거기서 그만하네요. 한 삼십이, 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앞쪽, 이쪽으로 치고 들어오기 때문에 랜딩을 <laughs> 여유를 줄 수가 없네요. 자, 자, 일반 벵에돔인데요. 한 삼십, 한 삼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멋있습니다. 부시리 때문에 지금 아래쪽에서 물고 있어요. 계속. 한번 또 다시 한번 물이 좀 빨라졌는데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입질은 좀 시원하게 가져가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부시리가 있으면 더 입질은 시원하죠. 부시리가 있으면은 은신처에 있다가 바로 올라와서 먹고 들어가는 그런, 특히 긴꼬리가 아니라 이 일반 벵에돔들은 더 그런 현상을 보이는데요. 물은 이제 우측으로 좀 많이 빨라졌네요. 물이 안쪽으로 약간 들어오면서 우측으로 가기 때문에 특히 너울이 이렇게 있으면은 아, 줄 관리를 잘해야 돼요. 아, 다행인 건 바람이 지금 안 분다는 거. 바람까지 이게 지금 좌측이나 우측으로 불면 상당히 피곤해지는데요. 다행히 바람은 지금 없습니다. 아, 우리 이제 날물이 좀 세게 미니까 이 앞쪽으로 계속 받치고 있거든요. 지금 찌를, 지투 찌를 꺼낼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아, 조금 빨리 가라앉히는 게 좋은데 부시리들이 생각보다 많네요. 지금 방어덕이나 지시리 쪽은 지금 부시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낚시가 힘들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쪽은 상대적으로 이제 수심이 이제 완만하게 나가는 곳이라 부시리가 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 밑밥을 여러 명이 치니까 부시리가 붙네요.
아, 한 마리 왔는데요. 조금 사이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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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발밑으로 이렇게 파고듭니다. 음. 바로 발밑으로 이렇게 파고듭니다. 사이즈 괜찮은 놈이 한 마리 올라왔네요. 자, 한 사십이 정도 되는 일반 벵에돔입니다. 아, 물이 상당히 빨라서 지금 아, 쓰리제로에다가 조수고무 아래에 지금 지 투 봉돌 하나 달고, 아, 그리고 바늘 위에 지 세븐 봉돌 하나 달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위쪽으로 쳐서 아, 좀 장타를 때렸어요. 그래서 이 앞쪽 턱 쪽까지 와가지고 깊은 곳에서 단번에 가져가는 입질 받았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사십이 정도 되네요. 자, 아, 오늘 밑밥은 전과 동일로 타왔거든요. 미강가루 삼 킬로그램에 자, 새우 세 개만 탔고요. 빵가루 두 개만 탔습니다. 음.
아, 어랭이도 나오네요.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접겠습니다. 아, 이제 거의 다섯 시가 돼서 이제 철수해야겠네요. 준비하다 보면은 이제 배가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차귀도 왔는데요. 아, 이제 물이 살아나는 물때라 물이 좀 빨라서 좀 고전을 했네요. 어쨌든 재밌게 그래도 벵에돔 씨알 좋은 놈으로 몇 마리 잡아서 재밌게 낚시하고 갑니다. 그러면 다음 다른 포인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